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랜타 집의 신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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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 에이전트 써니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알파레타 두 번째 집에 나오고야 말았던 곳입니다. 지금 먼저 뒷게이트에서 제가 시작해 봅니다. 지금 겨울인데요. 오늘 갑자기 봄이 왔어. 봄이 와가지고 좀 더운데 요 뒤에 이 사람이 이걸 뭐라 그래요? 담쟁이 덩굴이 뒤에가 너무너무 그린 그린하다. 여기는 뒷마당은 뒤는요 100점이다. 제가 이제 안으로 먼저 모실게요. 따라오세요. 살 때는 맘대로 살아도 돼요. 팔 때는 달라요. 지금 현관 앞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시작했냐면요, 요 앞에는 참 좋잖아, 좋잖아, 좋지 않나? 뻥 뚫렸고 웅장하고, 거기다 이 벽 좀 보세요. 이 페인트쟁이가 참 애썼다. 이 페인트로 있잖아요. 왜 그림을 도화지에 그리지 여기 집 전체에다 이렇게 색깔로 장식을 했을까요? 물론 집주인 취향이신 건 알겠어요. 그러니까 살 때는 맘대로 살아도 돼요. 그러나 팔 때는 이렇게 하시면 이건 너무나 개인 취향이라서 이게 다 그린 거예요. 여기는 그냥 깨끗하게 그래도 칠해 주셨어요. flex room이잖아요. 이 집에 나가시고 staging을 해 놓으신 겁니다. 깔끔해요. 차라리 이 단색으로 다 했으면 좋았을 것을 여기는 그러니까 다시 덧칠을 하셨고요. 저희 반대편은요, 다이닝입니다. 여기도 그냥 톤 다운해서 이렇게 단색으로 칠했어요. 요즘 스타일은 아니에요. 요즘에는 약간 다 밝은 톤으로 크림색, 화이트로 하기 때문에 이렇진 않지만서도 이왕에 칠하는 거 밝게 칠해 주셨어야 되는데 그러진 않아서 아쉬워요. <laughs> 어쩌겠어요. 이렇게 다이닝이 있습니다. 깨끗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다이닝으로 오시면 이쪽으로는 이제 패밀리 룸이고요. 이쪽으로다가 아까 현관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었던 겁니다. 여기 단색으로 처리해 주셨어요. 내가 볼 땐 여기 다 요번에 새로 덧칠하신 거예요. 여기도 1층에 방은 없었던 겁니다. 여기 half bath가 있는데, 여기 half bath가 창문은 있는데 이쪽으로 사이드로 여기는 sunroom이 있어서 sunroom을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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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은 이쪽으로 주방이 있잖아요. 입고야 말았던 곳 주방이 이렇게 이렇게 처리되어 있어요. 프라이빗한 주방입니다. 이런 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업그레이드는 하나도 1도 안 하고 갔어. 왜냐면 충분히 enjoy 했거든. 그러니까 돌덩이가 아닌 건 아쉬워요. 살짝 업그레이드가 아쉬운 집으로 제가 사실은 소개를 합니다. Breakfast 이렇게 요란한 등을 4개나 다른 거는 맞지 않다라고 보지만 뭐 어떡하겠어요. 할 수 없어. 근데 여기가 코지하게 breakfast 있고 밖에 자기의 뒷마당을 충분히 enjoy 할 수 있는 건 나쁘지 않고요. 이쪽으로 sunroom이 있습니다.
Sunroom을 보시면 그냥 있잖아요. 여기 sunroom에서도 나갈 수 있게 되고요. 그냥 창으로 쫙 돼 있다. 창을 조그맣게 많이도 했다. 좀 큰 거로 했어도 됐을 텐데 쬐만쬐만하게 많이 했어요. 자, sunroom을 들어오면 바로 여기 이어져 있는데, 이런 데코레이션은 안 해도 될 건데 여기에 그래도 KitchenAid로 블랙으로다가 있잖아요. 블랙으로다가 깨끗하게 달아줬어. 그러니까 이분 생각은 자기네가 appliance가 지금 다 블랙이잖아요. 그러니까 KitchenAid로 이렇게 맞추고 싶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런 거, 지금 요런 거랑 이런 건 새 겁니다. 새 거예요. 나쁘지 않게 돼 있어요. 그러나 제일 아쉬운 캐비넷이 옛날 거야. 그리고 여기도 또 그림 작업을 해서 약간 빈티지 느낌 있잖아요. 너무 빈티지 느낌을 too much 주잖아? 그거 진짜 too much야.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단색으로 하는 게 나았을 텐데 이분은 여기도 지금 돌덩이를 안 하다 보니까 요즘에 이거 아파트만 이렇게 옛날 아파트만 이래요. 요즘은 안 돼 이러면 큰일 나. 큰일 나요. 셀러분. 이렇게 돼 있어서 아쉬움은 아쉬움대로. 그러나 너무 too much 자신감이었다. 그냥 이 집의 위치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약간 돈을 좀 업그레이드 할 거 생각하고 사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살짝 페인트는 아쉽다. 그리고 여기 세탁실이에요. 세탁실 완전도 이렇게 쥐똥만한 창문이 있어서 부엌 뒤쪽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여기 뒷마당으로 나갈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제 주방으로 나오면 이게 또 아쉬운 것은 이제 여기까지만 여기 이제 카펫인 거야. 그러니까 요것도 사실 카펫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분께서 카펫을 새 거로 갈아주시긴 하셨지만서도 한국 사람 같으면 여기도 그냥 이어서 마루로 했겠죠. 자, 여기 이제 벽난로가 있고요. 양쪽에 창이 있고, 그러니까 프라이빗은 합니다. 집도 또 오래됐고 이쪽에 창이 있고 또 여기는 이렇게 뻥 뚫었어. 그러니까 위치는 참 좋은데 살짝 업그레이드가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고 제가 2층으로 올라왔어요. 제가 이 집이 약간 색칠 공부를 잘못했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계단도 있잖아요. 현관 앞이 뻥 뚫리면서 계단이 이렇게 꺾여져 있는 건 좋습니다만 이것도 옛날 스타일이에요. 그러나 멀쩡한데 갈 수는 없었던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고 계단도 살짝 카펫이라 살짝 아쉽기는 합니다. 아쉬워도 위치가 좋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 그림 공부 여기서 충분히 하셨기 때문에 그만했으면 좋았을 것을 2층에서도 마저 또 색칠 공부를 하셨어야 됐던 겁니다. 자, 여기에 쥐똥만한 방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는 이제 아이를 키웠던 거야. 그러니까 하늘을 보면서 구름이 있고 이 벽에는 봄날 느낌으로 이렇게 꽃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건 개인 취향이니까 충분히 존중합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이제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은 이렇게 프렌치 도어로 조심스럽게 열어둘래요. 안방이니까. 자, 여기 안방인데요. 안방은 현관 앞쪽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큰 창이 있고, 그죠? 여기다 sitting area 하면 좋고, 여기다 king bed를 하셔도 되는데, 그리고 안방은 그래도 페인트 칠을 했어요. 이분이 부분 부분은 페인트 칠은 했어요. 근데 베이지를 안 하고 그냥 하얀색으로 했으면 좋았을 것을. 이게 tray ceiling 한 것처럼.
그냥 한 공간으로 나눴으면 천장하고 벽을 색깔을 다르게 하지 마세요. 왜냐면 요즘엔 몰딩까지도 한 색으로 하는 게 추세예요. 왜냐면 그래서 이렇게 통일감이 있기 때문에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거거든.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시죠? 자, 근데 이제 이분은 몰딩은 하얀색, 벽은 이색, 또 천장은 이렇게 해서 더 이렇게 높이가 낮아 보이게, 최대한 그냥 찝으로 보이게 했어. 왜 그러셨어요? 이쪽으로 오면요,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은 옛날 스타일이야. 자, 옛날 스타일이야. 이분이 돌덩이를 상당히 배제했네요. 내가 돌덩이야 노래를 못 부르게 하려고 여기 다 옛날 거 그냥 고수하셨어. 왜냐면 위치로 난 좋다고 좋다고 enjoy 잘하셨나 봐. 여기도 아까 그 공부하다 만 거 있잖아요. 현관 앞처럼 일일이 다 그렸을 텐데 이거 참 힘든 작업을 했어요. 이 페인트쟁이가 얼마나 이렇게 힘든 작업을 이 주인의 그걸 맞추기 위해서, 그리고 얼마나 오래됐는지 이 거울도 다 벗겨졌어. 욕조도 자쿠지는 있었지만서도 너무 자쿠지다. Too much 자쿠지. 너무 오래됐어요. 타일이 아니고 플라스틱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들 사실 너무 좁다. 여기 뭐 솔직히 아니 써니도 등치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이거 남자가 들어가면 이거 어떻게 이걸 끼어서 돌 수 있겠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차라리 저 자쿠지를 다 밀어버리고 샤워 부스를 하나 하셨어야 돼요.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가 옷방입니다. 옷방인데요. 옷방이 이분께서 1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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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그레이드는 안 하셨지만 차라리 옛날이었던 옷방 칼라 이거 그냥 이 칼라를 그냥 바르지 그랬어요. 보다는 생뚱맞게 이걸 하나 하셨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다른 방으로 가볼게요. 이제 안방을 나오면 요건 또 뭐다니. 이 사람이 이 베이지가 한때 있잖아요. 따뜻해 보이고 그런 건 있어요. 이거 지금 겨울이니까 그나마 괜찮은데요. 요즘 유행 컬러는 아니고 사실은 여름에 이 칼라 하잖아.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운 컬러예요. 이 방은 제가 볼 때는 한 teenager 정도의 남자 보이가 있었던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페인트를 블루로 야물딱지게 꽉꽉 칠했다. 그러니까 색깔은 다시 하시는 걸로 해요, 우리. 폰을 때 그 돈만큼을 좀 훅훅 좀 내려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2층에 잭앤질이었던 곳입니다. 돌덩이를 배제하다 보니까 여기도 역시 돌덩이가 아니고, 난 여기 있잖아요. 물 튀는데 여기가 카펫이면은 이건 아니지 않아? 요 방으로 들어갑니다. 요 방은요, 요 방도 색칠 공부를 마저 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천장은 여전히 하늘을 표시해 주셨고, 벽에다가 그냥 별을 그냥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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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표시를 해주고 싶었던 겁니다. 색칠 공부가 살짝 아쉬워요. 근데 천장은 그래도 높죠. 여러분 이 집 잘 보셨죠? 이 집은 알파레타입니다. 존스크릭 H마트랑 6마일 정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사실 알파레타라고 하지만 존스크릭하고 딱 붙어 있어서 위치도 좋고요. 학군도 좋고 주변의 상권이나 교통도 상당히 좋습니다. 400번이나 둘루스 쪽으로 이렇게 나가시기도 아주 좋은 위치인데요.
집주인께서 집을 너무 enjoy 하셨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색칠 공부한 흔적이 있어서 살짝 아쉬움은 있습니다. 근데 새 집이 아닌 다음에는 옛날 집들이 다 이 정도 수준이에요. 그래도 현관이랑 또 거실 쪽이 뻥 뚫려 있어서 시원한 감이 있고 새 집에서는 볼 수 없는 뒷마당이 private하게 잘 정리되어 있는 건 좋습니다. 만약에 이제 마음에 드시면 오퍼하실 때 뭐 페인트나 이런 거 좀 업그레이드에 대한 돈을 좀 요구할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위치는 최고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 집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써니유가 열심히 일하는 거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란타 집의 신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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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의 에이전트 써니였어요. Bye. See you later. 우주 최강 에이전트 써니였어요. Bye.